오늘 말씀은 제목이 후반전 인생입니다. 여러분들은 지금 전반전입니까? 후반전입니까? 인생은 60부터라는 말이 있어요. 그렇죠? 인생은 60부터의 후반전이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120년을 놓으면 60이 후반전이고요. 평균 수명 8, 90을 놓는다면 45세부터 후반전입니다. 이게 참 우리는 전반전은 열심히 공부하고 배우고 살다가 후반전은 느슨하게 살면 되죠. 이게 일반적인 사람들의 생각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창세기부터 계시록까지 그렇게 살라고 한 적이 한 번도 없어요. 에이브라함을 후반전 75세에 부르잖아요. 이게 오늘 노아도 보니까 28절에 홍수 후 350년을 살았더라 그랬어요. 그래서 노아의 후반전 인생은 홍수 후 350년입니다. 오늘 본문은 노아 인생의 후반전에 일어난 아주 중요한 사건을 다룰까 해요. 우리들과 거의 비슷해요. 하나님은 무서운 홍수 심판으로 세상의 죄악을 멸했어요. 그런데 인간의 죄가 다 사라지지 않았죠. 왜 그러죠? 하나님이 홍수 심판을 우리 인간의 죄를 다 사멸했는데, 그게 아니라 인간의 죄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보혈로만이 씻을 수 있기 때문이에요. 그걸 딱 하나님께서 못을 박아놨어요. 홍수 심판 이후 노아의 가족들은 아주 다시 평정을 되찾았지요. 오늘 본문을 보니까 그들에게 가장 큰 트라우마는 뭐예요? 장마와 홍수예요. 조금만 비가 온다 해도 부들부들 떠는 거예요, 가족들이. 그래서 하나님은 다시는 물로 심판하지 않는다는 약속의 무지개를 보여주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무지개를 보면서 하나님의 위로를 받으며 열심히 열심히 살았죠. 그러나 있잖아요. 인간은 참 고난을 빨리 잊어먹어. 그것이 장점이지만 참 단점이에요. 오랜 세월 속에 홍수 심판만 잊혀져 가고 있었던 것입니다.
많은 세월이 흘렀어요. 그렇게 무섭던 홍수 심판도 다 잊혀져 갔어요. 여러분, 물고기가 낚싯바늘을 물고 나서 돌아서면 5초 후에 잊어먹는다는 거죠. 인간도 똑같습니다. 여러분 18절 19절 한번 보겠습니다. 우리 다 같이 읽겠습니다. 방주에서 나온 노아의 아들들은 셈과 함과 야벳이며 함은 가나안의 아버지라. 노아의 이 세 아들로부터 사람들이 온 땅에 퍼지니라. 노아가 농사를 시작하여 포도나무를 심었더니 여기까지. 그 자녀들이 하나님의 축복으로 번성하였습니다. 20절에 노아는 포도 농사를 지었어요. 노아의 삶은 여유롭고 풍족하고 참으로 행복했습니다. 그런데 있잖아요. 21절이 가장 중요한 핵심 구절이에요. 한번 볼까요? 포도주를 마시고 취하여 그 장막 안에서 벌거벗은지라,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문제가 생긴 것 같아요. 아니, 행복했다 했는데 왜 또, 술 먹고 장막 안에서 벌거벗은 것이 행복하구나, 그렇게 해석하면 절대 안 돼요. 반전돼요. 이게 노아 후반전 인생의 결정적인 마지막 사건이 터집니다. 여기서 노아는 포도주를 마시고 만취했습니다. 술은 한 잔부터 시작되고요. 그 술이 사람의 이성을 잃게 합니다. 그래서 노아는 장막 안에서 벌거벗은지라 참으로 중요한 대목을 써놓습니다. 사실 노아는 이런 사람이 아니었었어요. 성경에 창세기 6장 9절에 뭐라고 나온지 아세요? 노아는 의인이요 당대 완전한 자라 그랬어요. 그는 하나님과 동행하였으며, 이렇게 노아를 소개합니다. 그런데 노아는 하나님의 은혜를 입어 홍수 심판에서 살아남은 사람이고 주님께 인정받은 의인이었었어요. 그런 노아가 취해서 벌거벗고 수치를 보이고 있었습니다. 술 먹고 취해서 옷을 벗은 것이 무엇이 그렇게 수치입니까? 라고 우리는 물어볼 수가 있어요. 그러나 앞뒤 문맥과 자녀들의 반응을 보면 굉장히 큰 사건이었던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걸로 엄청난 심판도 받죠. 22절에 함은 아버지 하체를 보고 밖으로 나가서 떠들어댑니다. 그런데 23절에 셈과 야벳은 함과 달리 아버지 하체를 덮어주고 보지 않았다고 이렇게 썼습니다. 이 정도면 단순히 술 취하여 옷 벗은 사건이 아니란 것을 우리는 짐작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여기에서 자녀들에게 보여서는 안 되는 아버지의 허물이 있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인생의 후반전에 노아는 어떤 실수를 저질렀을까요? 성경에 자세한 설명은 없어요. 영감으로뿐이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노아는 누구보다도 죄와 벌, 심판이 얼마나 무섭다는 것을 체험한 사람이었어요. 이러한 노아가 참으로 평화로운 삶을 살고 있었을 때 노아는 생각지도 못한 실수를 저지르게 되는 것이죠. 우리는 여기서 중요한 사실 두 가지를 배울 수가 있습니다. 아무리 의롭고 완전하고 은혜를 입은 사람이라도 인간은 역시 죄인이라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사도 바울은 로마서 3장 10절에 이렇게 써놨어요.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느니라. 하나님을 이해한 사람도 없고 깨달은 사람도 없고, 이렇게 말하면서 모든 인간은 죄 아래 있음을 고백합니다. 그렇게 성자와 같은 사람이라도 한순간에 무너질 수 있다고 오늘 성경은 말해주고 있다는 것이에요. 이것이 인간의 본질입니다. 인간은 흙덩이에 불과할 뿐이에요. 위대한 다윗을 보십시오. 다윗도 인생 후반전에 도덕적인 실수를 저지릅니다. 그로 인해서 그는 죽을 때까지 기막힌 고난을 겪습니다. 누구나 인생의 전반전은 폼을 잡고 잘 살아가요. 그러다가 후반전을 넘어가면서 사람의 생각은 참으로 허술해집니다. 너무 허술해져요. 마음을 놔버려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후반전 인생을 더 많이 쓰셨다는 거 아세요? 그렇게 믿고 살아왔던 아버지가 딴 여자가 있고 딴 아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렇게 믿었던 부인이 배신하고 떠나버릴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이러한 실수를 하나님의 은혜를 입은 노아와 다윗에게서 볼 수가 있어요. 그렇죠? 노아와 다윗만이 아니라 우리들도 그럴 수 있다는 것입니다. 왜 그렇죠? 죄인이니까. 이것이 오늘 노아가 우리에게 보여준 교훈입니다. 우리는 도덕과 지성 그리고 위선으로 이 페리조나 가면을 쓰고 있을 뿐이에요. 실제로 내면의 세계에는 인간이라면 누구나 다 탐욕과 교만으로 가득 차 있어요. 그런데 그것이 그냥 포장되어 있을 뿐이에요. 포장되어 있으면 그 신 김치 냄새 안 나잖아요. 우리 내부 창자도 썩어 있는데 잘 포장되어 있기 때문에 냄새 안 나잖아요. 그래서 인간은 믿음으로 사는 것이 그렇게 중요해요. 이성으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믿음으로 살아가는 것이 얼마나 중요하다는 것을 오늘 말씀에서 말해주고 있는 거예요. 우리 내면에는 죄의 강이 흐르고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이 우리에게 무엇을 주고 있습니까? 당대의 의인이었던 노아라 할지라도 내 의지나 노력으로 죄를 씻을 수 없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은혜로밖에 죄는 씻을 수가 없어요. 우리 믿음으로 살아갑시다. 할렐루야. 저는 두 번째 노아는 왜 실수했을까를 생각해 봤어요. 대홍수 이후에 삶은 참으로 평온했습니다. 농사도 사업도 잘 되었습니다. 자녀들도 너무 잘 자랐어요. 모든 일들이 다 잘 되었어요. 잘 되면 인간은 교만이 생겨요. 자기가 잘난 줄 알거든요. 누구나 마찬가지입니다. 솔직히. 제가 전번에 이야기했잖아요. 못생긴 나무가 산을 지킨다고요. 교만이 방심을 가져와요. 하나님께서 무지개 약속까지 했으니 얼마나 더 교만스럽습니까? 여기에서 문제가 생겨요. 인간은 무조건 교만해지면 문제가 생긴다는 것. 그것을 일조일항으로 깨우쳐야 돼요. 사람이 돈이 있고 권력이 있고 유명해지면 하나님을 잊어버립니다. 그리고 사람이 따르니까요. 그런데 더 무서운 게 뭔지 아세요? 그 따르는 사람을 자꾸 컨트롤하려고 그래요.
교만의 가장 나쁜 습성이 가만히 앉아서 그 사람을 컨트롤하는 거예요. 사람을 섬기지 않고 지배하려고 해요. 그게 노아에게 생긴 거예요. 사람들을 쉽게 보고 웃기게 생각해. 자기가 잘 되면은. 그래서 노아는 하나님도 잊어먹고 포도주를 막 먹고 취했고 하체가 벗겨져서 자녀들에게 수치를 당하기까지 방심하기 시작합니다. 알겠어요? 저는 세 번째가 제일 중요해요. 자녀들 입장에서 우리는 새로운 것을 배웁니다. 아버지가 실수를 했어요, 이제. 노아가 하체를 벗었다는 것은 성적인 타락과 연관이 있습니다. 거기에 함에게 가나안의 아버지라고 쓰 있잖아요. 가나안 족속은 성적 타락의 본능의 지역입니다. 그래서 아브라함도 이삭을 사환에게 그렇게 이야기하죠. 절대 가나안 여자하고 결혼시키지 말아라. 그래서 밧단아람으로 데려가서 거기에서 여자를 취하는 것이죠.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왜 홍수 심판이 일어났죠? 인간의 성적 타락 때문에 일어난 것이 첫 번째입니다. 22절을 한번 볼까요? 가나안의 아버지 함이. 그래서 함은 항상 거기에 보면 가나안의 아버지. 18절에서도 가나안의 아버지 이렇게 써놔요. 그만큼 함이 지저분한 인생을 살았다는 것을 우리는 넌지시 볼 수가 있습니다. 가나안의 아버지 함이 그의 아버지의 하체를 보고 밖으로 나가서 그의 두 형제에게 알리매 그랬어요. 여기서 함은 의도적으로 두 형제에게 부정적으로 아빠를 고발합니다. 함이 아버지를 사랑했다면 23절에 셈과 야벳처럼 아버지 하체를 보고 거기서 끝냈을 것입니다. 그러나 함은 이 사건을 더 과장해서 까발리려고 하고 싶었던 거죠. 그러면 여기서 인간의 심리가 들어가요. 사이콜로지. 아버지가 그럴 수가 있어? 지금 들어가서 봐라. 수치스럽다, 정말. 우리 아버지는 문제가 많아. 함은 왜 그랬을까? 아버지를 왜 이렇게 비판하고 아버지를 고발했을까? 자기가 잘 덮어주고 잘 섬기면 될 것인데.
아버지와 함 사이에 상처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상처가 있는 사람은 상처를 준 사람에 대해서 흠을 잡고 까발리고 싶어 합니다. 이것이 인간의 속성이에요. 청소년 폭력배들은 부모에게 매맞아서 그렇게 된 겁니다. 매맞는 그대로 다른 약자를 괴롭혀요. 폭력과 학대는 부모에게서 배웁니다. 자녀 학대, 남편 학대, 부인 학대, 다 이게 있잖아요. 부모를 통해서 배우는 것이죠. 그래서 부모에게 받은 상처는 자기 자녀에게 그대로 전달되고 돌려주고 유산처럼 물려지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있잖아요. 예수가 필요한 거예요. 뭐 교회에서 예배드리고 막 종교의식을 하려고 예수가 필요한 게 아니에요. 예수님이 이 가정 속에, 내 삶 속에, 직장 속에 얼마나 곳곳에 우리와 함께 하는데 사람들은 그걸 잘 몰라요. 여러분 23절을 봅시다. 셈과 야벳이 옷을 가져다가 자기들의 어깨에 메고 뒷걸음져 쳐 들어가서 그들의 아버지 하체를 덮었으며 그들이 얼굴을 돌이키고 그들의 아버지 하체를 보지 아니하였더라 그랬습니다. 셈과 야벳은 타락한 함과 달랐어요. 그들은 자기들의 옷을 어깨에 메고 들어가서 뒷걸음쳐서 얼굴을 돌이켜 보지 않고 하체를 덮었다는 것입니다. 그 장면이 어떤 장면인지는 성경에 구체적으로 나오지 않아요. 그런데 엄청 자녀들에게 영향력을 주고 있었어요. 우리들의 삶 속에 자녀들에게 영향력을 주고 있는 것이 있어요. 좋은 영향력이냐, 나쁜 영향력이냐. 그러나 잘 큰 자녀들은 아빠의 좋은 영향력을 받는다는 것입니다. 아버지의 도덕적인 타락은 함에게는 큰 문제가 되었지만 있잖아요. 셈과 야벳에게는 아무 문제가 되지 않았어요. 내가 문제인 사람은 만사가 다 문제가 있게 보여요. 셈과 야벳은 함과 달리 그런 아버지를 덮어주고 감싸주었어요. 뷰티풀.
부모는 자식의 허물을 까발리지 않습니다. 자식은 그럴 수 있어도 하나님은 우리들의 죄를 지적하고 야단치지 않습니다. 우리가 회개만 하면 덮어주시고 모르는 척해요. 오죽했으면 자기 아들이 십자가의 피로 덮어주셨겠습니까? 그분이 하나님이십니다. 할렐루야. 3절에서 우리는 무엇을 볼 수가 있어요? 23절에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한 모습을 셈과 야벳은 그대로 합니다. 알겠어요? 이것이 예수 믿는 사람입니다. 오늘 말씀에는 우리들의 부모를 용서하라는 것입니다. 덮어주면 무슨 일이 일어난지 아세요? 축복이 옵니다. 안 덮으면 저주가 임합니다. 24절부터 27절까지 한번 볼까요? 노아가 술이 깨어 그의 작은 아들이 자기에게 행한 일을 알고 이에 이르되 가나안은 저주를 받아 그의 형제 종들의 종이 되기를 원하노라 하고 또 이르되 셈의 하나님이 여호와를 찬송하리로다. 가나안은 셈의 종이 되고 하나님이 야벳을 창대하게 하사 셈의 장막에 거하게 하시고 가나안은 그의 종이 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하였더라. 이렇게 썼습니다. 왜 노아는 이렇게 저주했을까요? 술이 깬 노아가 함이 괘씸해서 저주한 감정적인 말이 절대 아닙니다. 이것은 아마 노아는 거꾸로 혹시 함에게, 나의 아들 함에게 나쁜 영향이 갈까봐 하나님에게 엄청 기도했을 거예요. 그러나 이것은 하나님이 주신 예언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그래서 눈물을 머금고 노아는 그렇게 말할 수밖에 없었던 거예요. 누구든지 덮어주는 사람은 축복을 받습니다. 할렐루야. 잠언 10장 12절에 이런 말씀이 있어요. 우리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미움은 다툼을 일으켜도 사랑은 모든 허물을 가리느니라. 자꾸 덮어주려고 한 사람이 예수를 믿는 사람들이에요. 예수님의 마음으로 부모를 덮어주고 자녀를 덮어주고 남편을 덮어주고 아내를 덮어주는 그 허물을 덮어주는 그 마음이 사랑의 마음이죠.
인생의 후반전에 일어날 수 있는 결정적인 사건은 참으로 중요합니다. 우리에게도 후반전의 인생이 시작되었습니다. 우리는 이 후반전을 잘 보내야 합니다. 진짜 인생은 60부터입니다. 인생은 45부터예요. 알고 보면은. 그때 자기의 모든 것이 다 나타납니다. 승리로 마무리하는 인생의 후반전이 되시기를 다시 한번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기도하겠습니다.